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다시 이 채널에 오셨다는 것은 또 다른 재미있는 정보를 드릴 때가 되었다는 뜻이겠죠? 이번에는 우주에서 가끔 발생하는 최악의 대변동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초신성이나 이와 유사한 현상에 대해서는 이미 소개한 바 있지만 대변동의 종류는 물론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또 새로운 라인업을 소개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성. 초신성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는 밝은 대질량의 항성이 수명을 다하면 폭발하여 우주의 물질 대부분을 뿌리는 현상을 말하며 우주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장 파괴적인 현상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하지만 초신성이 있다면 단순한 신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 신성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새로 태어난 별이나 젊은 별을 가리키는 말은 아닙니다. 그것과 반대이죠. 약간 말장난 같지만 신성이라고 불리는 별의 대부분은 사실 꽤 늙은 별입니다. 신성으로 불리는 이유는 밝기가 수백 배, 수천 배나 되어서 하늘에 마치 새로운 별이 빛나기 시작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신성이 되는 것은 모두 대질량의 아담한 백색왜성과 이미 팽창을 시작한 적색거성 또는 주계열성으로 이루어진 근접쌍성계 천체입니다. 일반 항성에서 백색왜성으로 끊임없이 물질이 흘러들어오고 그 물질이 백색왜성 표면에 퇴적되면 갑자기 타오르며 폭발합니다. 이 대변동은 초신성 폭발보다는 파괴력이 낮지만 어느 쪽이든 같은 항성계에 속하는 행성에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게다가 수십 년에서 수천 년 간격으로 정기적으로 발생하는데요. 신성 주변은 완전히 불에 타버립니다. 항성 간의 충돌. 항성 간의 충돌은 드문 현상이지만 역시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충돌 발생 빈도가 높은 것은 쌍성계 등 근접한 항성계를 이루고 있는 항성인데요. 일반적으로 항성이 주계열성에 머무르는 한 항성끼리의 상대적인 궤도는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백색왜성이나 중성자별이 되면 질량이 바뀌어버립니다. 만약 이런 별의 타오름이 근거리에서 일어났을 경우 여러 과정을 거쳐 점점 접근하다가 결국 충돌하게 됩니다. 두 개의 백색왜성이 충돌해서 하나의 항성이 태어나기도 하죠. 이렇게 생긴 항성은 순식간에 초신성을 일으키며 충돌을 일으킨 별 주변을 모두 태워버립니다. 중성자 별끼리 충돌하면 충분한 질량이 있는 경우에는 블랙홀이 생겨납니다. 한편 질량이 부족하면 중성자별 하나가 태어나는데요.
어느 쪽이든 0. 몇 초 안에 지구의 몇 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자기장이 생겨나며 강력한 감마선 버스트가 발생합니다. 자기장의 변동은 항성계 전체에 매우 위험하고요. 또한 감마선 버스트는 인근 항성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헬륨 섬광. 이 채널에서도 이전에 언급한 적이 있는데 모든 항성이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는 항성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초신성 폭발이란 특히 대질량의 밝은 천체만이 가진 숙명입니다. 반면 태양과 같은 보통 항성은 수명이 가까워지면 팽창해서 적색거성이 되고 이윽고 물질의 대부분을 잃습니다. 다만 이 과정이 평온하게 진행되지는 않아요. 전문가 사이에서는 적색거성에서 일어나는 격변 현상에 대해서도 알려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 헬륨 섬광이 그렇습니다. 헬륨 섬광은 적색거성의 심부가 과열되어 적색거성에 포함된 모든 헬륨이 일제히 연소할 때 발생합니다. 헬륨 섬광이 발생하면 항성의 광도와 온도가 급상승합니다. 항성은 외부층을 벗어던지지 않고 충격파를 일으키지도 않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이런 항성을 도는 행성은 그냥 타버리거나 녹아버릴 것입니다. 지구의 미래를 예상한 몇몇 모델에 따르면 태양이 적색 거성이 되었을 때 지구는 최종적으로 헬륨 섬광에 의해 태워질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태양이 바깥층을 벗어던지고 백색 왜성이 되었을 때 지구는 태양에 낙하하거나 불에 타버릴 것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덧붙여서 헬륨 섬광이 일어나는 것은 적색 거성뿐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헬륨 백색 왜성에 반성이 있고 이 반성에서 물질을 흡수하고 있는 경우 어느 시점에 물질이 과잉 상태가 되며 백색 왜성과 함께 타오릅니다. 그리고 헬륨 섬광에 이어 일형 초신성 폭발이라고 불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또한 중성자별이 항성계의 동반성 등으로부터 헬륨을 계속 받고 있는 경우에도 파괴를 수반하는 강력한 헬륨 섬광이 정기적으로 일어납니다. 이런 폭발을 일으키는 중성자별을 전문가들은 버스터라고 부릅니다. 볼프레이의 별. 항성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매우 불안정하고 가까이 있으면 위험한 별 중 하나가 볼프레이의 별입니다. 항성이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건 수만 년으로 천문학적인 기준으로 보면 아주 짧은 기간에 불과한데요. 하지만 그래도 대파괴를 일으키기에는 충분합니다.
볼프레이의 별은 짧은 생애가 끝나가는 초고온 질량의 천체입니다. 매우 강력한 항성풍을 일으키며 자신의 행성뿐만 아니라 인근 항성계 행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폭발을 정기적으로 일으키고 있습니다. 가벼운 농담으로 비유하자면 볼프레이의 별은 같은 층의 집을 모두 파괴하겠다고 늘 난동을 부려대는 난폭한 이웃 같은 존재입니다. 보통 볼프레이의 별은 마지막으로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며 블랙홀이 되는데요. 이런 케이스에 흔히 있는 현상이지만 폭발은 감마선 버스트를 동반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별이 안정되었을 때는 주변 항성계에 사는 사람들은 그나마 안심하고 한숨 돌릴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다면 말이죠. 우주의 분수 천체. 여러분은 별이 물을 뿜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 질문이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항성은 매우 고온이기 때문에 물은 보통 수증기 형태라 하더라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주의 분수는 실재합니다. 게다가 썩 좋은 이웃이라고 할 수 없어요. 우주의 분수는 두툼한 먼지 구름으로 뒤덮인 항성입니다. 이 구름에는 얼음이나 눈송이 형태로 수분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항성풍과 방사압이 이 먼지를 끊임없이 쫓아내서 강력한 물질의 흐름을 발생시킴으로써 물질이 초속 100km라는 빠른 속도로 항성에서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분수와 꼭 닮은 천체이지만 정말 물이 뿜어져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이런 유형의 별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물질의 흐름이 아닙니다. 그건 인근 항성계에 도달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이에요. 그것보다도 메이저라는 강력한 마이크로파 발생원이 훨씬 위험합니다. 이론상 이런 유형의 별은 근처에 있는 행성을 통째로 전자레인지로 바꿔버릴 정도의 섬광을 아주 쉽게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자연이 지구를 우주의 모든 몬스터로부터 격절된 은하계의 한 구석에 조용히 배치해준 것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친구들과의 SNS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